레위기 이십오 장입니다. 앞장에서는 희망 안의 등불과 여호와 앞에 차려지는 빵을 관리함으로써 경건한 신앙을 유지할 것과 신성 모독자를 처형함으로써 여호와 신앙을 더욱 확고히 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본장에서는 안식년과 희년에 관한 규례를 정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느 법전이나 사회에서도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규례입니다. 이 규례는 적극적인 안식과 자유, 신앙 제일주의와 평등 사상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경제 분배의 정의와 땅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 등이 나타내어지고 있습니다. 안식년에 관한 규례가 일 절에서 칠 절에 나옵니다. 본장 전체의 서론으로서 매 칠 년째 되던 해를 안식년으로 지키도록 규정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육 일 동안 일하고 안식일에 쉬어야 하는 것처럼 그들이 산 땅도 육 년 동안 경작을 하고 칠 년 되는 때, 즉 안식년에는 농사를 지어서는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때 땅에서 저절로 나는 소산은 가난한 자와 나그네, 짐승들이 먹도록 놔두어야만 했다고 하는데요. 말하자면 자연적인 소산은 주인이 아니라도 누구든지 먹을 수 있었지만 정기적인 추수를 하거나 소산은 다른 사람에게서 팔아서는 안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일 절에도 나옵니다. 칠 년째 땅을 쉬게 하는 것은 자연 분해로 양분이 증가하여 땅의 기력을 되찾는 데 크게 도움을 주는 영-, 영농 방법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안식년의 또 다른 목적은 모든 빚을 탕감하는 데 있었는데요. 신명기 십오 장 일 절 십일 절에서 십일 절에도 나오는데 이때의 노예들도 해방이 되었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도 나옵니다. 안식년이 주는 교훈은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피조물인 땅에 쉬게 하여 기운을 돋우어야 한다는 것과 일 년 동안 백성이 영적 생활에 힘쓰고 물질에 대한 지나친 욕심을 억제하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만을 위해 살고 장차 올 세상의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라는 등입니다. 희년에 관한 규례를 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은 하나님의 재산이고 그 백성은 땅의 소작인이기 때문에 땅의 어떤 자에게는 부를 가져다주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안식년이 일곱 번 반복되는, 즉 매 사십구 번째 되는 해의 달에 속죄일에는 숫양을 뿔로 만든 나팔을 불어 희년, 즉 원래의 뜻은 숫양, 숫양의 뿔이라는 뜻인다고 하는데요. 선포하였다고 합니다. 희년에 온 세상의 안식과 구원과 해방을 가져다 주었던 해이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희년에 이스라엘 백성은 본래의 자기 소유지, 어, 와 딱 가족에게 돌아가고 고용계약을 통해 맺어 있었던 사람, 즉 종도 계약에서 해방되어 자기 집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희년 제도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든 재산, 원래의 상태인 원 소유주에게로 회복시킴으로써 농경사회에서 각 가정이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스스로 일해서 얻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제도는 가축이나 금전 같은 소유물은 재분배되지 않았으므로 이스라엘에서 모든 소유를 동등하게 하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희년에 금지된 것은 안식년의 경우와 같고 희년이 다가오면 두 해, 즉 사십구 번째, 오십 번째의 땅에 씨를 뿌려서는 안 된다라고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일 일부 백성이 많은 땅을 소유하여 많은 사람들이 소작농으로 살아가야만 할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오 장 팔 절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상거래에 대한 기본 지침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인데요. 땅을 파는 것은 이상적인 것은 아니지만 일이 때로 필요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때에는 속지 말고 공정하게 거래되어야 하는데 소유지를 사고 팔 때는 희년 이후의 연수에 따라 곧 다음 희년이 되어 그 땅이 원주인에게 돌려질 때까지 그 땅의 소출을 다수에 따라 값이 정해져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킬 것을 권면하고 있는데요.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 복은 풍부한 소산과 외부의 전쟁으로부터의 안전이었습니다. 또 안식년과 같이 땅이 쉬어야 할 때는 농사짓는 해에 곡식을 풍부하게 거두게 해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토지에 관한 규례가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땅은 대지주이신 하나님께서 각 지파와 가족에게 소작인으로 땅을 분배한 것으로 백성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기록은 시편 삼십구 장 십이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임시 거주자이므로 그 어느 땅도 자신의 소유로 주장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팔거나 살 수도 없었습니다. 백성이 땅을 사용케 하는 하나님의 선물은 아브라함의 언약에 근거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칠 절, 십칠 장 팔 절, 출애굽기 육 장 사 절에 나옵니다. 만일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물려받은 땅을 일시적으로 팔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다면 그와 그의 가족은 세 가지 방법을 통해 그 땅을 다시 살 수 있었습니다. 첫째, 가까운 친척 가운데 어떤 사람이 판 것을 물어주는 것. 두 번째, 땅을 판 사람이 다시 살 수 있는 처지가 되면 그 땅을 되찾는 것이었고요. 세 번째, 희년이 되면 그 땅을 원래의 소유자에게로 되돌려줘야만 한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재산을 되돌려 사는 것에 대해서는 두 가지 예의가 있었습니다. 희년 때 되돌려 사는 것이 성벽 있는 성내 가옥에는 적용되지 않았고 만 일 년 안에만 물을 수 있었습니다. 무른다는 뜻은 해방시키다 이 뜻이고 일정한 대가를 지불하고 원래의 권리를 회복시킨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또한 레위 사람들은 언제나 그들의 성읍 자산을 물을 수 있었고 그 자산은 희년으로 말미암은 해지에 의해 돌려줘야만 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동족의 대우에 관한 규례는요, 가난한 동족에 대해 대우하고 보호하라는 규례가 있습니다. 참 하나님은 오묘하신 분이죠. 모든 것을 다 예비하셨습니다. 가난한 동족을 불쌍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어줘야 한다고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나그네나 임시 거주자처럼 가난한 동족들에게 여러 면에서 관대함을 보이고 자비를 베풀어야만 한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셨기 때문이지요. 가난하여 자신에게 팔린 동족을 잘 대우해야 한다라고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몹시 가난하여 동족이 이스라엘 사람의 종이 되었을 때는 종이 아닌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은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그는 희년이 되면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땅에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집트에서 힘든 노동에 시달렸다는 사실을 되돌아보면서 혹독하게 부리지 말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가난해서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인에게 팔린 동족을 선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경우 친척이 그를 다시 살 수 있고 또 형편이 나아지면 스스로 값을 치르고 자유롭게 될 수 있었다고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희년이 되면 그는 이스라엘의 율법에 따라 종의 신분에서 자유롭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규례들은 동족이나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말고 불쌍히 여겨 자비를 베풀고 억압 상태에서 해방시켜 줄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 민족과 세상과는 구별되게 모두가 번성해야 하며 하나님의 제물에 대해 청지기 직분을 충실히 감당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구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것으로부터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하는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요컨대 희년은 오경 외에는 구약 성경에도 언급되고 있지 않으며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 일을 실행했다는 어떤 직접적인 성경의 증거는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왕국 시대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은 명백하다고 성경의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아멘.